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바로랑 외출하려고 외출 준비하고 있었어요. 바로요? 아, 바로가 저기서 혼자 자외선 찾는데 바르고 있어요. 그럼요. 혼자서도 잘 바르고 얼마나 좋아하는데요. 바로네는 그린핑거 써요. 그린핑거 촉촉 선팩트. 콕콕 찍어서 톡톡 바르는 게 놀이처럼 재밌어서 바로가 진짜 좋아해요. 진짜 초초 강추템은 뭐냐면 바로 요겁니다. 인텐시브 투명 선밤. 가볍게 발리고 백탁 현상이 없어서 쓱쓱 덧발라주시면 진짜 좋아요. 야외놀이 나갈 때 선로션. 요건 에센스처럼 진짜 가볍게 잘 발려요. 뭐 바르는 거 싫어하는 아빠들한테도 강추. 자, 저희는 이제 외출 준비 끝! 바로 가자!
가자!
소중한 우리 아이 외출 전 유아 선 케어는 그린핑거 선.